지금 빨간 거예요?
빨간 게 아까 한 거고 파란 게 방금 거.
많이 달라진 거 아니야?
많이 달라졌죠.
이게 안으로 들어와 있잖아, 지금.
많이 달라졌죠. 좋아졌어요. 응? 아까 거 바깥쪽으로 스윙이 되는 건 아까 계속 문제가 있었던 스윙 궤도죠. 그리고 밑에 거 파란색은 지금 과장되게 움직여서 만들어진 궤도예요. 달라졌죠?
네. 그러면 지금 이 파란 게 아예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? 원래는?
아니요. 그 근처에만 있으면 돼요. 근처에 딱 저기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약간 저기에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.
아, 근처에?
이 정도로 과장되게 해야지 잘못된 스윙이 개선될 수 있다. 그리고 이렇게 지금 데이터로 선생님이 보고 있으니까 피드백이 좀 빨리 오잖아요.
그러니까 이걸 안 봤으면은 전혀 이 정도 느낌, 이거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느꼈을 거야. 근데 지금 봤을 때 내가 아까 궤도가 너무 얼토당토 않게 나오는 게 딱 눈으로 보이니까 지금 이렇게 쳐보니까 아, 이렇게 해야 이게 정상적인 궤도가 나온다라는 게 인식이 되는 거죠.
그럼요. 그러니까 그렇게 좀 과장되게 동작을 개선을 시키면서 연습 스윙을 좀 많이 하시는 거죠. 그래서 잘못된 거를 조금 조금씩 고쳐나갈 수 있게.
네네네.
다운스윙의 궤도가 out-in에 가까운 거는 좋지 않아요. 백스윙이 올라간 길보다 다운스윙 무조건 안쪽으로 내려와야 돼요.
백스윙 올라온 것보다 다운스윙은 몸 쪽으로 더 당겨서 내려야 된다는 거죠?
왜냐면 그러니까 이런 거죠. 백스윙은 요렇게, 백스윙은 요렇게 올라갔으면 다운스윙 때는 상체로 팔로 스타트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팔은 그대로 두고 힙이 회전하면 채는 뒤로 쳐져 내려오게 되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백스윙을 이렇게 들어서 팔로 시작하면 out-in으로 들어오겠죠? 백스윙이 올라간 길보다 다운스윙은 항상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. 왜냐하면 백스윙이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전환할 때는 힙이 이 팔을 끌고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더 이렇게 안쪽으로 내려오게 되는 거죠. 백스윙은 약간 바깥쪽으로 들리더라도 다운스윙은 올라간 길보다 무조건 안쪽으로 내려와야 되는 거죠. 잘못된 동작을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좀 굉장히 과장된 동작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.
그러게요. 저는 지금 이 모니터로 스윙 궤도를 보는 걸 처음 해봐요. 그런데 이게 지금 아마 이런 구체적인 시각적인 자료가 없이 이렇게 얘기하셨으면은 굉장히 오버해서 과장돼야 된다고 했으면은 제가 좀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이거를 딱 눈으로 보이는 나의 궤도를 보면서 잡아주시는 걸 하니까 알겠네요.
그럼요.
느낌이.
그러니까 이 정도로 확 데이터를 바꾸기도 쉽지 않아요. 이렇게 보이지 않는다면.
그러니까.
가장 큰 이유는 슬라이스가 나는 건 out-in의 궤도. 바깥에서 채가 안으로 들어오는 게 가장 큰 이유고요. 두 번째는 클럽의 로테이션, 클럽 페이스를 많이 열게 되면 그만큼 많이 닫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그대로 지나가면서 슬라이스가 날 수 있는 거죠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이 V존의 그 그림을 머릿속으로 좀 그려보세요. 백스윙이 올라간 길보다 다운스윙이 좀 더 안쪽으로 내려올 수 있게 요거 좀 신경을 쓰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. 궤도를 수정하는 데 있어서. 그리고 또 한 가지, 아까 그 로테이션 값 말씀드렸잖아요. takeaway를 했을 때 이 리딩 엣지는 내가 지금 상체를 숙이고 있는 척추각과 평행해야지 그래도 아주 괜찮은 자리에 있다. 그게 딱 정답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, 할 수 없지만 그렇게 있어야지 이상적인 자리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는 거죠. 이 상태에서 백스윙 올라갈 때 코킹한다고 해서 손목을 확 제껴버리면 클럽 페이스가 열리면서 로테이션 값이 늘어나겠죠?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takeaway에서 오른팔만 싹 접어주면 이상적인 백스윙 top을 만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. 클럽 페이스도 많이 돌지 않고. 요 두 가지 V존과 로테이션 값 기억해서 여러분들 연습하시면서 좀 머릿속에 연상하면서 연습을 해보세요. 여러분들의 슬라이스를 조금 교정하실 수 있을 겁니다.